배꼽을 중심으로 위에서 2cm 정도. 오? 많이 다치셨네. 괜찮네요. 아래는 아직 살짝 안 다쳤네요. 하복부 운동 위주로 가볼게요. 다리 떨어지지 않고 종아리하고 뒷벅지 만나지 않고. 자, 무겁게 쫙. Good, good. 조금만 더 밀어내세요. Good. 탈출. 힘 푸시고 쉬세요.
잘 먹겠습니다. 언니 뒀다고? 아니, 이거 시키려고. 맛있게 드세요. 일부러 벌어지면 충치균 들어간다며? 엄마 아빠랑 밥 먹을 때 같이 먹는 거 처음인데?
좋은 건가?
이거 좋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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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크다 이놈아. 아주 잘 놀고 있구만. 아침부터 대부를 보고 있는 짝꿍. 쾅, 쾅, 쾅. 엄마 다녀올게. 네.
오늘 네이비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결혼식 갔다가 친구 만나러 가요. 반지 새로 산 건데 가보나 건데 귀엽죠?
진짜 따뜻하네.
그렇죠. 좋아요. 역시 우리 V자가 제일 날씬해. 오, O자 대박. 오케이. 자, 그러면 L자도 좋아요. 하트. 오, 좋아요, 좋아요.
또 왔습니다. 나 진짜 해물뚝뱅 파스타 스테이크. 이거 먹고 커피도 먹어야지.
응. 아, 좀비는 아직 못 바뀌구나.
언제 다 같이 보려나? 한 명이 볼만해지면 출산하고.
아, 갑자기 너네들 왜 다 갑자기.
임신 출산 러시.
어, 뭐.
되게 뭔가 한국 같다.
어.
국물 맛있네.
국물이 안 자극적이야.
<laughs> 선글라스. <laughs> 선글라스는 블랙이어야죠. 모노크롬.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오. 아유, 그냥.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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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이번에 백화점들이 그걸 작정을 했나 봐.
응.
거의 크리스마스.
맞아, 맞아. 여기 크리스마스. 오, 여기 괜찮다, 여기. 순옥이네.
제 마음을 움직이는 아이템을 골라보세요. 얼마게.
이거 뭐 하는 거야?
오.
저 옷도 오렌지색인데 뺀 거 아니야?
이거 완전 그거 카멜레온. 못 찾겠어. <laughs> 오. 이 파란색도 있어. 오, 더 예쁜데?
보색이다 이제는. 오, 여기는 야, 우리 얼굴이 더 환해 보여.
이거 퍼스널 컬러네.
역시 꿀향이 좋으니까 꿀향이 많이 나.
꿀향? 여기 향 진짜 다양하다. 캔들이야?
어, 스트로베리 맞아.
<gasps> 우와. 홍성껌 향?
어, 엄청 달콤해.
Not my 취향, not my 취향. 우와, 다녀왔습니다. 몸이 으스러질 것 같아. 필라테스하고 근육통에다가 그저께 돌아다닌 후유증에다가 오늘 또 엄청 걸었더니, 아, 그리고 날이 추우니까 이제 몸이 찌뿌둥해지네요. 너무 사람이 많아서 현장에서는 소개를 못 해드리고, 간단히 사온 거 하울. 와인웍스에서 밥을 먹어가지고 웨이팅을 하는 동안 또 와인을 사버린 게요. 크리스마스 기획전을 하더라고요. 어저께 제가 피노누아를 진짜 맛있게 먹은 게 있었거든요. 피노누아 맛있었더라, 추천을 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지금 8만 원대 와인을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3만 원으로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 그게 두 병이 남았다. 아, 그럼 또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카스칸테 가이아 네라라는 와인인데 이게 약간 가벼우면서도 산도는 적당하면서 드라이한 맛이 있고 과실향이 약간 딸기향이 조금 난다고 하더라고요. 궁금해서 이거 사와봤고요. 더현대에서 옷을 하나는 사야지. 근데 너무 비싼 거야. 왜 이렇게 다 옷값들이 비싸진 거야. 그것도 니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니트를 집에서 입을 일이 없잖아요. 진짜 올해 딱 하나만 사자. 근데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BJOUE라는 브랜드인데 어떻게 읽는지도 모르겠어. 이런 디자인의 니트입니다. 네이비색을 보고 아, 베이지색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레이랑 네이비밖에 없네 했는데 딱 직원분이 베이지 있어요! 갖다 주시는 거예요. 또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약간 이런 얇은 꽈배기 니트를 갖고 싶었거든요. 하이 웨이스트 바지는 이렇게 넣어 입어도 되고 살짝 핏되는데 여유 있는 느낌? 이게 크롭이어서 그냥 꺼내서 입어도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요. 청바지에 입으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샀고요. 러쉬에서 또 입욕제랑 이것저것 사왔어요. 요즘 제가 팩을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서 예민해지고 홍조가 올라온다 그랬더니 이렇게 추천을 해주신 게 뷰티슬림이라는 팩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보이시나? 진정 효과가 조금 있는 10분 동안 발라준 다음에 씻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입욕제를 3개를 산 게 제가 이름을 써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름을 써주셨어요. 이건 제가 짝꿍님한테 주려고 집에 화요일까지 있기로 해서 한번 목욕하라고 녹으면 노을 같은 색이 되면서 굉장히 좋은 향이 난다고 해요. 제일 무난한 거 추천해달라고 했어요. 색이 되게 예쁘대요. 가디스. 약간 우디하고 포레스트한 느낌이 좋다고 했더니 요거를 추천해주셨고, 레이크스. 요거는 유칼립투스 향이 난다 그래서 오늘은 왠지 휴식하는 느낌을 얻기 위해서 이걸로 좀 목욕을 해볼까 해요. 끝! 즐겁고 피곤했다.
지금은 6시 반 된 것 같은데요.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주 좋아 보이시네요. 새벽 4시부터 엄마 깨워가지고 어젯밤에도 잠을 잘 못 들어서 막 1시간 한 번씩 깨더니 아 이제 좀 자겠지 하고 맘 놓고 잠들었는데 새벽 4시에 깨는 거죠. 이제 새벽이니까 안 되겠다, 울리면 안 되니까 하고 옆에 누웠는데 지금까지 쭉 안 달래지다가 밥 먹이니까 이제 신이 나셨습니다. 요즘 이래요. 밤잠을 잘 못 자는 7개월입니다. 분리수면? <laughs> 이불 가지고 들어왔어요, 침대에. <laughs> 그래도 웬만하면 다른 방에서 자려고 하는데 오늘은 실패! 오늘은 러닝도 실패! 엄마 옆에서 좀 더 잘게. 넌 놀아. 화이팅! 여러분, 엄청난 물건이 우리 집에 왔습니다. 램프쿡이라고 저어주는 자동 회전 냄비예요. 구독자님이 추천도 해주셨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 또 트위티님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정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카레랑 스튜를 좋아하잖아요. 마침 또 핫딜이 떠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걸로 카레 하려고요. 식용유랑 양파 2개를 넣었고요. 한번 가볼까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저어줍니다. 다른 재료들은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 사이에 이렇게 썰어놨고요. 아니 갑자기 <laughs> 감자칼을 꺼내는데 이렇게 날이 사라진 거예요. 어딜 찾아도 없어, 날이. 짝꿍도 몰라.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그래서 그냥 과도로 잘랐어요. 너무 신기해. 아, 이제는 문도 잠궈야 되겠어. 친구야, 안 돼요. 우와, 힘도 세져가지고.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잘 볶고 있어요. 짜잔. 맛있게 되라. 아유, 기저귀가 빵빵하시네요. 목욕할까? 내일 못할 거니까? 아유, 편하네 이거. 냄비 안 저어줘도 되니까. 끝! 오, 아주 좋아. 이건 절대 설거지하면 안 된대요. 오, 뜨거워. 잘 먹겠습니다. 딱 봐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지? <laughs> 한 번 더 큰 것 같아요. 갑자기 어린이 얼굴이 됐죠? 쌍꺼풀 또 어디 갔어요? 그만 좀 울어. 눈 부어서 쌍꺼풀이 사라지잖아.
음.
맛있어?
왜지 더 진하네, 뭔가?
끝도 없이 저어줬으니까.
진짜 영향 있나? 진하지 않아?
버터도 넣었고 오래 끓였지. 내가 힘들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오래 그냥 틀어놨지. 스튜도 부담 없이 하겠다 이제.
완벽한 저녁이네.
엉덩이, 팔, 어이? 아이고, 아빠 잘 자요. 엄마가 너무 졸리다. 어떡하지? 민고 먹는 소리가 진짜 엄마한테 자장가야. 너무 졸려. ASMR이야. 남겼대요. 남겼습니다. 요즘 정말 안 드시네요. 그럴 때가 있고 안 그럴 때가 있는데 안 드시고 안 주무세요. 요즘 7개월 약간 사춘기 그런 건가요? 양치질. 아? 양치질. 치카 치카 치카. 잘했어. 조금씩 늘려봅시다. 나는 도무지 어쩔 줄을 몰랐지. 너무 이뻐서 어쩔 줄을 몰랐대요. 오이. 자, 이제 자볼까요? 잘 자요. 오늘은 푹 잡시다. 가려주세요. 다 삼켰어? 마지막 한 입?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고생했습니다. 에이. <laughs> 아이고 잘 먹었어요. 이유식 수염이 엄청나게 많이 묻었어요. 쭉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민고가 드디어 로션에 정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민고가 태어나서 입원한 병원에서도 인정받은 건조한 피부였는데요. 그것 때문에 시도하는 로션마다 피부에 안 맞아서 고생을 좀 했었거든요. 최근에 제가 구매한 로션으로 드디어 정착해서 바르고 있었는데 마침 딱 이 로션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짜자잔. 일단 빨리 바르자. 빨리 문센 가야 돼. 일단 바르고 자리에 앉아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왜 머리에다가도 묻히고 먹었어? 왜? 잠깐 나가기 전에 놀게 두고 소개 타임 있겠습니다. 아기 피부에 맞는 로션이나 크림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게 촉촉한 게 조금이라도 덜하면 건조해지고 기름지면 뾰루지가 나고 또 성분이 안 맞으면 뒤집어지거든요. 아기 피부 아기 피부 하지만 아기 피부만큼 매끈하게 유지하기 힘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민고도 제품 하나 잘못 발랐다가 지금 뾰루지가 큰 게 하나 나가지고 한 달 넘게 두 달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민고는 태어나자마자 간 병원에서 처방받은 로션으로 제로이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처방 제품이 아닌 인터넷 구매 제품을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것저것 시도해보다가 많은 실패 끝에 혹시 제로이드랑 같은 회사인 네오팜 제품을 사용해보면 어떨까 하고 가장 유명한 아토팜 MLE 로션이랑 크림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렇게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았다가 매끈한 피부를 얻게 되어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토팜 MLE 로션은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기능성 화장품으로 식약처로부터 기능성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 MLE 크림이 국내 최초고 건강한 피부의 산성도와 유사한 pH 4.0에서 6.0 정도의 약산성으로 유아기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MLE 로션으로 바꾼 뒤부터는 트러블이 생기지 않았어요. 당연히 유해 성분이 낮은 EWG 그린 등급 원료로만 사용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제품 자체도 좋은데 저는 이 용기도 좋은 게 씻기고 나서 로션 바를 때 손이 모자랄 때가 많은데 펌프형이어서 간편하기도 하고 돌리면 잠금이 돼서 휴대하기도 편하더라고요. 저는 얼굴 전체에 이 MLE 로션을 바르고 몸이랑 건조해질 수 있는 볼에는 MLE 크림을 바르고 아주 건조할 부분인 발목이나 습진이 올라오려고 하는 부위엔 스틱밤을 발라주고 있어요. 날씨가 쌀쌀해져서 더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아이한테 순하고 촉촉한 제품 찾아서 아기 피부 꼭 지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정리를 하고 문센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었습니다. 늦었어요. 내려서 바로 유아차로 갈아타고 고고. 잘한다.
다 맞다. 다 맞다. 다 맞다. 다 맞다. 옳지. 이게 뭐야? 어이구, 무거워. 앨범에 관심이 없어요. <laughs> 호도다. 어? 왜 이렇게 멍해? 응? 졸려? 잡았습니다. 우, 호두 잡았다. 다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전망이 좋구만. 아, 맛있다. 좀 구경하다 갑시다이. 오이. 아, 순식간에 아기띠로. 사람이 많으니까 다 찍을 수가 없네. 졸려? 에이. 다녀왔습니다.
이게 뭐야? 흡착식 판이야. 어이구, 벌써 손으로 먹어버렸어요. <laughs> 촉감놀이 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시금치다, 시금치. 시금치 같이 먹어볼까? 어이구, 시금치 맛이 어떠십니까? 아, 어이구, 시금치 잘 먹는데? <gasps> 어이구, 잘 먹어. 역시 한우보다 채소가 좋나? 어? 딸깍. 아이고, 어이구, 맛있어. 대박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평소랑 양도 더 많고 시금치가 맛있었어? 왜? 야무지게 물까지 드시는 중. 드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꽤나 잘 갖고 있는데? 아, 오랜만에 속이 다 시원하네. 맛있게 먹으니까. 내가 만들었어야 됐나? 이 음식을? 시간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산책 나가요. 라임이가 산책 나간 지 이틀이 돼가지고 눈 내리고 그러느라 못 나갔어. 따뜻하게 나갔다 오자. 뭔가 구경할 게 더 많은 표정인데? 뭔가 타야치 딸 갖고 노랬는데 여기 다 하얘졌어, 그치? 산책 다녀왔고요. 이렇게 일이 끝이 없는 것 같지? 설거지거리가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제 협업 메일 같은 것들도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답장을 드려야 되는데 읽을 시간이 없네요. 그리고 문센 후기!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되게 적은 월령이어서 그런지 크게 특이한 그런 경험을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텐션을 집에서 못 보여줄 것 같다. 그리고 다른 애기들이랑 그렇게 눈 마주치고 뭔가 할 만한 경험이 없잖아요. 아직 어린이집도 안 가니까. 물론 그것 때문에 코로나랑 뭐 다른 전염병에 더 오픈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인사도 하고 무엇보다 어른들을 위한 귀여운 코스튬을 많이 입혀주는 것도 참 만족스럽고. 문센에 구독자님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또 뚝딱거리면서 또 인사를 받았어. 제가 진짜 반갑거든요. 진짜 반가운데 흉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걱정에 좀 더 뚝딱거리게 돼요. <laughs> 인사해주시면 진짜 반갑다는 거. 오늘도 많구만. 안 돼. 아니, 사진을 먹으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여기 붙여야겠다, 이거. 보라고 있는 거예요, 사진은. 아시겠어요? 엄마가 붙여서 다시 줄게. 왜 이렇게 이뻐? 그나저나 왜 이렇게 이뻐? 아? 오늘 아주 뽀얗네. 왜지? 엉덩이에 뭘 묻히고 이렇게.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오오. 오, 거의 앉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신기하단 말이지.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짜잔. 그렇지. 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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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고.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간지 간지. 우와. 산책하다. 다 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있어요. 기절하셨답니다. 큰일 났어요. 기절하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laughs> Melting 민고. 양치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입만 벌려주시면은. 놀랐어. 미안해요. 깨버렸어? 이참에 엄마랑 책 볼까? 나비가 팔랑. 으구 졸려, 으구 졸려, 으구 졸려. 책 읽지 말까? 책 읽어? 멋쟁이 나비들아 안녕. 모두 다르게 생겼네. 팔랑팔랑. 민고야, 나비가 날아간대. 이제 수면조끼 입고 잡시다. 엄마가 빨리 해야 잠을 빨리 잘 수 있어요. 아이고, 뒤집고 싶어요. 뒤집어버렸어요. 카메라 만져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앞으로 가버려요? 옷을 입고 갑시다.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잘 자요. 안녕. 잘 자요. 안녕. <laughs> 잘 자요. 맛있게 드세요. 요즘 잠들기 힘들다. 이앓이 같아. 벌써 금요일이야? <laughs> 먹고 있어. 자자. 그만 먹어. 엄마 뽀뽀. 엄마 뽀뽀뽀. 엄마 뽀뽀. 안 해줘 이제? 엄마 뽀뽀뽀. 엄마 뽀뽀뽀. 야, 너희 둘이 너무 가까운 거 아니냐? <laughs> 아주 관심이 많구나. 피했어? <laughs>